밀란 쿤데라 참을수없는존재의가벼움 4부 영혼과육체 19. 그녀는 변기에서 일어나 수세끈을 잡아당기고 현관으로 돌아왔다. 버림받은 알몸의 육체 속에서 영혼이 떨고 있었다. 그녀가 사용한 화장지의 촉감이 아직까지 항문에서 느껴졌다. 그때 뭔가 잊지 못할 일이 벌어졌다. 그녀는 방에 있는 그를 만나서 그의 목소리, 그의 부름을 듣고 싶어졌다. 그가 부드럽고 나지막한 소리로 그녀에게 말한다면 그녀의 영혼은 다시 과감하게 육체의 표면까지 떠오를 것이며 그녀는 울기 시작했을 것이다.
Gets
그녀는 꿈속에서 커다란 마로니에 나무 둥치를 껴안았듯 그를 감싸 안았을 것이다. 현관에 서서 그녀는 그의 면전에서 펑펑 울고 싶은 커다란 욕망을 애써 억눌렀다. 그것을 자제하지 못한다면 원치 않는 일이 벌어지리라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그녀는 사랑에 빠질 것이다. 바로 그 순간 아파트 끝쪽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육체 없는 목소리를 듣자 그녀는 놀랐다. 가늘고 날카로운 목소리였다. 어떻게 여태껏 그것을 의식하지 못했을까? 그녀가 유혹을 떨쳐 버릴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그 목소리가 불러일으킨 불쾌하고 황당한 느낌 덕분이었을 것이다. 그녀는 방으로 들어가 흩어진 그녀의 옷가지를 주워 황급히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갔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유익한 하루 보내세요.